안녕하세요. 한자산책 여든 번째 방해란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의 일을 방해하다. 남의 일에 간섭해서 해를 끼치는 것입니다. 방해할 방해, 해칠 해자입니다. 방해, 애자가 가로막을 냅니다. 장애물 가로막아서 막는 거죠. 저해하다, 저자가 막을 저자입니다. 가로막아서 해를 끼치는 거죠. 방자를 보면 여자녀의 모방자가 있습니다. 무방하다, 방해하는 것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겠죠. 방공해사, 남의 일을 아, 막아서 그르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해칠 해자를 보면 피해, 끼치는 거죠. 피해를 끼치다, 손해. 그리고 이해타산, 이익과 손해를 타산, 계산기를 두드려 보는 거죠. 때릴 타에 계산할 산, 백해무익, 백가지 해로운 것과 이익이 하나도 없다. 담배 같은 거죠. 오늘은 방해라는 단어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